자, 육십 되는데 오늘은, 오늘은 한번 볼까요, 한번? 이제 육십 레벨 됐으니까요. 한번 보도록 하죠. 스토리가 나오네, 이제. 어, 이제 로미나가 나오네. 어? 어? 이제 로미나랑 대화를 하네. 뭐지? 응? 뭐지? 음, 한번 가보죠. 돌아오는 건가, 혹시? 어, 대답했지. 만두. <laughs> 만두. 아, 맞다. 그, 루이스가 그때 만두 사달라고 해서 <laughs> 그래가지고 혼자 다 먹을래. 혼자 다 먹었어, 설마? 어, 아무튼 돌아왔으면 만정이지. 도시는 그대로군. 아니, 뭐 도시는 뭐 거기서 거기지. 어, 어 그래? 그럼 다행이네. 응? 왜? 무슨인데? 어? 헬스인 건가? 음. 고향을 간 법을 알고 싶다면은 만나자. 아직도 옥상에 기다린다. 어, 뭐야 얘? 얘가 쪽지 보냈어? 어? 얘가 단정을, 음, 지겠지만 근데 좀 뭔가 애매하긴 해. 왜냐면은 얘가 떠난 지 오래됐고 하고, 그리고 또 게다가 이제는 어 이제 만나네? 어, 기억도 되찾은 거. 어, 지, 지금은 흐릿하지? 약간 제논처럼. 제논도 기억을 좀 되찾기는, 되찾으려 할 때는 뭔가 좀 흐릿흐릿한데 이거랑 또 비슷하네. 음. 음. 어? 어? 쪽지? 좌표인가? 그란디스 여러 다 중에 상당히 외진 곳. 어? 감동을 적당히 하시고. 야, 다, 내가 감동, 감동만 하겠냐? 뭘 원해? 그림자 상인단 소개시켜달라고. 네? 아하. 내 목에 걸린 포인트. 어? 아, 그렇구나. 뭐, 얘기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으니까, 그래도. 거래는, 거래는 역시 장사 없다는 거보다.
음. 근데 여기 있을까? 집 마을 있을, 있을까?
살려만, 살려만 주신다면 뭐든지 다 하겠습니다.
보스가 이제 그 언니인데, 그, 아니, 언, 언니, 그 뭐, 누나, 누나. 근데 언니는 누나는, 그래, 누, 그 누나가 여기 있는데, 근데 마을이 있을까? 마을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왜냐면은 이미 불타버린 거면은 좀 폐허가 되어 있지 않을까? 초코를 볼 때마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건가, 혹시 얘가? 음. 오, 간지났어. 전직 완료. 설마 또 스토리가 있나, 이거? 뭐? 나중에? 어, 뭐야. 뭐야. 이제 끝이야? 이제 끝이 난다? 어. 아무튼 뭔가, 어이구. 이제 새로운 스킬 좀 보겠습니다. 새로운 스킬은 이겁니다. 근데 이거 찍기 위해서는 이거 레벨 이십 이상을 찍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 다 찍, 이거 다 찍고요. 무조건 다 찍으세요, 이거는. 이제 스트라이크 에로 쓰리 이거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찍으면은 이제 이거는 우리가 아는 공격 형식인데 한 번만 더 누르면은 어 뭐야? 그 다음에 한 번 더 하면은 어? 어? 임팩트가 바뀐 것 같기도 하고 안 바뀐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네. 아무튼 이, 이런 것도 있는데요. 이건 이렇게 뭐 중첩, 이건 뭐 중첩 같은 거고, 이것도 이거는 댐, 공격 스킬이고, 이것도 공격 스킬, 얘는 공격 스킬, 얘도 공격 스킬, 다 공격 스킬도 많네. 야, 컨트롤 좀 많이 피하겠는데. 어, 이거는 Scattered Shot을 좀 강하게 만드는 거면은 이거네. 이걸 강하게 만드는 거고, 이거는 뭐 바이언 스킬 뭐 개, 뭐 결정 뭐 이거 같은데, 이거는 잘 모-, 이거는 잘 모르겠네요. 아무튼 이거는 버프가 없네요. 버프가 없어요. 이거는, 이거는 있는, 이거는 있는 것 같아요. 잠깐만 한번 해볼게요. 아, 아, 버프 아니, 아니, 아니구나. 이거는 버프는 딱히 많이 없네요. 버프는 많이 없어요. 이번 삼 차 스킬은 없나 보네. 버프는 이거밖, 이거밖에 없는 건가? 여기 브레스 슈터 부스터밖에 없는 건가 지금?
혹시 사 차 때 나오나 혹시? 한번 나중에 사 차 때만 볼게요. 일단은 삼 차 전직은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번에는 번호의 성인서 좀 활동을 했었는데 또 다른 퀘스트가 나왔네요. 메이플 연합. 근데 여기는 좀 많이 달라졌다요. 뭔가 많이 달라요 이거는. 왜냐면은 왜 많이 다르면요, 메이플 연합이라는 게 있었는데요. 봐요. 이거 어제 그란디스 용왕사네. 이제 그린상인단과 페리, 그리고 돈 많은 조문도 이제 내 뒷, 뒷조사하는 건가? 어? 카인이 이제, 이제 좀 많이 다르네요 여기서는. 어? 많이 다른데 이거?
여제를 위
어? 그러면 새로운, 새로운 이제 그 이야기 나오네 여기는.
여제를 위해서라면.
어, 여자한테 인사해야지.
에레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어,
에레브에 오...
음, 어, 연합이 됐네.
에레브.
이거는 똑같을걸요? 똑같아요. 이건 똑같습니다. 뭐, 이, 이 메디상스나 이런 것도 나왔으니까. 이거는 똑같으니까 넘어가요. 대신 여기서 주는 따로 뭐 있어요, 이거. 이 연합의 일원인인데요. 이거 하시면은 이거 주는데 딱히 필요 없습니다. 나중에 애플림 같은 거 뭐 주는 것도 있는데 나중에는 뭐 따로 있는데 이 퀘스트는 그거는 나중에 올 건데, 일단 이거 하면은 카인과 연관성이 있긴 있어요. 뭔가 연관성을 좀 하는 것도 있긴 있는 것 같은데 일단은 이거 해보고요. 일단 이거를 경험치를 올려야죠. 이제 카인 이야기랑 이제 연결도 되는 것 같아요. 이제는 이제 과연 어떤 이야기가 펼쳐질지는 상상도 못하겠지만요. 일단은 이제 구십까지 튕겼는데 지금 경험치 많죠. 지금 그 십오, 그 뭐, 뭐, 무슨 소리야. 그 두, 경험치 두 배 버프 그거 따로 먹, 뭐, 이거, 이건요. 그 기간 좀 짧은 거, 그걸 먹, 그거 먹느라. 자, 체험 퀘스트가 나왔네요. 걔한테, 걔한테서 서신이 왔다고? 어? 그, 그 녀석 아니야, 얘? 뭐지?
어? 뭐지? 티어원 스토리인가? 뭐 엘리시움인가? 어, 근데 여기서는 스토리는 많이 다르네요. 왜냐면은 이게 원래 같으면은 이게 뭔가 이게 뜨고 뭐 뜨고 뜨고 하는데 좀 다르네요, 이거는. 날 더 이름을 부리 만드는 건. 아, 청월냥 카이냐고. 아이, 뭐 어쩔 수 없잖아 지금은. 일단 이거는 어, 헬리시온 타안본부는 꼭 해야 돼요. 한 번 해야 돼요, 이거는. 매그너스 할 거면은. 매그너스를 보스 잡을 거면은 혹시 꼭 무조건 이 헬리시움에 있는 이거 타안본부 이거 꼭 이거 딱 해야 합니다. 이거 무조건 다 해야 돼요. 이건 전부 다. 이건 필수입니다. 무조건. 만약에 보스 돌 거면은 이번엔 좀 세, 이번에는 좀 세네요, 이거는.
놓치지 못.
이, 응, 이, 근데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여기 애들 은근 셉니다. 체력 백 다리, 구십부터 백 다리이기 때문에 그냥 구십을 갔다가는 딜도 안 들어가요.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이거는 해야 합니다. 이거는 무조건 레벨 좀 올리고 나서 가세요. 그냥 했다가는 이렇게 됩니다. 뭐 저같이 좀 오래 또 했, 오래 해본 유저나 그런 애들면, 그런 사람들면은 어 이렇게 해도 문제 없는데요. 남, 그, 혹시 그렇게 안 할 거면은 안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힘들어요. 좀 오래 걸려요. 저 같은 경우는 좀 많이 해봤으니까 또 권유드리면요. 아무튼 이렇게 타완본부도 이렇게 해서 끝내고요. 이렇게 하면은 이제, 이제 말이에요. 근데 이거, 이것도 있는데요. 이 매그너스도 역시 있는데 매그너스가 어디죠? 어, 매그너스 안 보이네. 매그너스 많이 못 다가오지, 못 다가나 지금? 아, 맞아. 백, 백부터구나. 백, 백십오부터 이제 하기 위해서는 미리미리 안 깨는 게 좋아요. 저 같은 경우는 미리미리 깬 건 몰라도 실제는 절대 하면 안 됩니다. 괜히 그랬다가 시, 시간 낭비돼요. 레벨 높이고 하면은 금방 털어버릴 수 있으니까요. 이 점, 양, 이 점도 알아주시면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체온 스토리 할 때까지는 일단은 먼저 사냥도 계속 하도록 하죠.
자, 이 퀘스트께서 레벨업을 해도록 하겠습니다. 자, 레벨업 됐습니다. 어, 됐네. 어, 지금 녹화 다 되었고. 자, 레벨업이 되었습니다. 이제 백이 돼서 이제 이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올리고요. 잠시만요. 이거 좀 끄고, 먼저 끄고요. 어, 고향을 돌아갈 고통편을, 고통편을 막 구했다고. 오? 드디어 이제 가는 건가? 일, 이 년, 음. 어? 뭐지? 자, 고향을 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지 볼까?
있잖아, 루스카.
고향은,
왜 우린 뿔하고 날개가 없어?
어? 뭐야, 뭔 소리야.
화난 이들에게 쫓겨 이 외진 곳으로 숨어야 했고, 그때 뿔도 날개도 꼬리도 모두 포기했대.
어, 됐다, 됐다. 아이씨. 너무 랩 먹었어.
꽤 처량하지?
잠깐만요. 여기 보면은 선조제의 결정. 블랙노바는 오랜 옛날에 큰 과거에 젖었다고 해서 정체를 숨겨하기 때문에 어, 다 포기했다는 거네.
어, 조금은 바보 같기도 하고.
어,
바보 같아?
도망치기 위해서 맞서 싸울 무기를 다 포기한 거잖아.
무기를 다 포기했다. 뭐 뿔로 공격하기도 하고 날개도 날개도 뭐 치기도 하니까.
꼭 그렇지만은 않아.
음,
우린 많은 것을 포기했지만 그 대신 아기만은 어느 때보다도 강해졌다고 하니까.
음, 많은 걸 포기했지만 아기만은 강했다.
아기? 그게 뭔데?
아기 어릴 때는 잘 모르겠지만 약간 뭐랄까 그 아기한 뜻이 보통 약간 악한 생각이나 그 느낌 같은 것 같아.
자, 기도하자.
마룡 사티라스에게?
마용 사티아스.
아니, 다른 쪽에게.
응?
좀 더 선한 누군가에게.
아, 선한 사람에게? 아기. 아니, 근데 마용 사티아스한테 기도하지 않고 선한 사람한테 기도한다.
부디 우리의 아기를 사용할 일이 없도록 해달라고.
음, 그렇군. 어이구. 여기,
루스카,
어, 무덤이다. 어이구.
누나 말대로 사용할 일이 없길 바랐어. 하지만
여기가 고향인가? 나무가 다, 나뭇잎이 없는 거 봐서는,
이제 와서 그런 건 무리겠지.
음, 힘을 이제 사용하니까. 이제 힘을 사용할 수밖에 없는 거니까.
오, 아, 아기의 계승자 까지 한다. 자, 이렇게 해서 백 렙, 백, 야, 뭔, 뭔 소리야. 이렇게 해서 드디어 이제 레벨 백 렙이 됐는데, 드디어 이제 새로운 스킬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Falling Dust와 Attrition Destroying, 이거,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이거는 뭐, 뭐, 이거는 뭐, 이거고. 이제 Falling Dust인데 이거는 높이 도약해서 충격 발사를 한다. 한번 해볼게요. 이거를 여기다 써볼게요, 먼저. 아, 카트라즈가 있어야 돼, 이거는. 아이고야. 카트라즈가 있어야 돼. 이거 Falling Dust, 과연 스킬이네요. 이거 Strike Arrow랑 그거 뭐 연관성 있는 것 같은데, 얘는, 아, 이거 오나? 처형 체인시클, 낫을 정도 공격한다. 낫을 공격하고, 얘 노바 용사, 이거는 뭐 기본이고, Poison Needle, 뭐 적을 배, 전방에 크게 져서 공격하는 것. 이거는 그다음 거는 공격할 수 있는 것들은 다 이거 처형밖에 없네. 처형 스킬밖에 없네. 이, 이거 Strike Arrow 말고는. Strike Arrow는 벌써 이미 올랐고, 얘는 무력, 이건 약간 초당 무력, 초, 몇 초당 최대 뭐 이렇게 한 거고, 얘는 뭐 이거고, 이거는 뭐, 어, 데미지 증가네. 이거는, 이건 써야겠다. Strike Arrow는. 이건 에스타브는 뭐 넘어가고, 이거는 오크리와 최종 데미지 올랐네. 세겠다. 일단 먼저 공격 스킬 위주로 할게요, 먼저. 그 다음에 이제 다른 걸 하고요, 먼저. 아이고, 이거는 이게 콤보 공격이 쉽지 않아서 이거 한번, 이걸로 한번 써볼게요, 먼저. 어, 뭐야. 아, 이것도 쿨 타임 있네. 이거는 쿨 타임 있으니까 여기 당기고, 쿨 타임 있네요. 이건 뭐지? 오, 이렇게 공격하는구나. 덤, 여기 자기 주위에 공격하는 건데요. 오, 이런 식이구나. 일단 먼저 여기는 연합을, 연합을 빼고 이것들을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이렇게 스킬들이 좀 많아요. 이거는 구-, 여기는 여기 설치 필요 없겠네요. 아예 이제 철, 창 같은 데 볼게요. 오, 이런 식으로 가는구나. 이건, 이거는 뭐 다섯 명을 오십, 아니, 다섯 명이에요. 오십 명을 처치하면은 뭐 에이치피 회복이네. 카인이 좀 워낙 궁수라서 좀 약간 좀, 좀 버-, 체력을 버티기 있는데 이걸 편하게 해주네. 괜찮네. 혹시 이거 연약 맞나? 혹시?
영향 받네. 와, 좋다. 이제는 이제 슬슬 이제 백까지 돼가지고 차원의 도서관도 하고 프렌드 스토리도 들어갈 수 있고 우르스도 도전. 뭐 이거 말고는 딱히 뭐 없습니다. 뭐 퀘스트 이거 없는데 이제 육성의 길만 남은 거죠. 이제 새로운 퀘스트 할 때까지는 어, 육성 단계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자, 온, 육성할 때까지는 일단은 어, 사차전직까지는 오늘 마무리 지도록 하겠습니다. 바이.